샬롬. 사사기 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 말씀으로 사월 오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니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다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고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끈질기고 계속적인 유혹 앞에 드디어 삼손은 들릴라에게 자신의 힘의 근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들릴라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한 번만 올라와서 자기 소리를 들어달라고 하죠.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들릴라에게 주기로 했던 은을 가지고 올라오게 되고 들릴라는 사람을 시켜서 자기 무릎에 잠자고 있는 삼손의 머리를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시험해보자 삼손의 힘이 빠진 것을 알고 삼손을 깨워서 블레셋 사람들과 대적하게 하는데 삼손은 여호와의 신이 떠난 것을 모르고 자신에게 힘이 빠진 것도 모르고 그들과 맞서다가 이제는 눈이 뽑히고 끌려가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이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과 어떤 감동하심 가운데 있습니까? 그리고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떻게 적용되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까? 오늘 제게는 들릴라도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번 한 번만 올라와 달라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유혹했던 세 번의 그 유혹, 그 유혹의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삼손도 잘 견뎌내었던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한 번을 견뎌내지 못함으로 자신의 눈이 뽑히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 여호와의 신이 떠나는 것을 보게 되면서 오늘 저도 유혹 앞에 끝까지 견뎌야 되겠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교훈을 받게 되고, 갑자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마귀의 유혹을 받으시고 마귀가 자신에게 절을 하면 천하만국을 다 주겠다고 하죠. 그때 예수님은 다만 하나님만을 경배하라 말씀을 합니다. 그 말씀이 제게는 오늘 갑자기 감동되어지면서 세상 어떤 유혹 가운데 어떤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무언가라 할지라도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면 그게 맹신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이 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지름길이고 법칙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감동되어지는 말씀을 티티에스에 기록하면서 오늘도 어떤 원칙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어떤 유혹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원칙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나실인과 같은 사역을 넉넉히 감당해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